민주주의가 가장 잘 정착한 나라라고 일컬어지던 미국 의회에서 웃지 못할 일이 벌어졌습니다. 트럼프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 매스컴을 통해 실시간으로 생생하게 볼 수 있었습니다. 민주주의를 짓밟는 그들의 모습에서는 당당함이 엿보였고, 의사당 안에 있던 의원이나 이 직원들은 폭도들을 보며 두려움에 떨어야 했습니다. 황당하게도 부끄러움은 그것을 지켜보는 우리의 몫이었습니다. 최근에는 미얀마에서 군사 쿠데타가 일어나 유혈 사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군인들은 이 최루탄 정도가 아니라 실탄을 장착한 총으로 이웃일지도 모르는 사람들을 향해 발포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팔월 팔일 군사 독재를 끝냈던 팔팔팔팔 혁명을 떠올리는 이이이이 총파업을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이일 시도하는 미얀마 국민들을 보았습니다. 혁명, 시위, 데모 등은 어떤 세력에 대한 저항일 겁니다. 보통 이런 시위는 약한 자가 강한 자를 상대로 일어납니다. 최근에 있었던 촛불혁명은 유혈사태 없이 이루어질 만큼 우리 사회가 성숙했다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일 겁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도 민주주의를 위해 사일구 혁명, 팔십칠 년 민주화 운동은 엄청난 희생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의 이 친구들이 제자들과 추종자들은 이러한 위험한 상황에 익숙했을 겁니다. 그 당시 갈릴리에서 살던 사람들은 누구나 혁명에 대해 알았습니다. 그들이 믿던 조상들의 하나님이 나서서 구원해 주시기를 바라지만 결국에는 십자가형에 처해지는 거룩한 사람들에 대해 알았던 것이죠. 신성한 이야기를 하는 새로운 지도자나 예언자나 스승이라면 그 길을 갈 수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르려면 위험을 감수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 증거가 바로 세례자 요한일 겁니다. 세례자 요한은 유대인들이 믿고 따랐던 선지자요 민중 지도자였습니다. 회개의 세례를 외치며 새로운 시대의 도래를 알렸던 인물이죠. 그를 추종하는 제자들도 많았고, 그가 혹시 구약에서 예언한 메시아가 아닌가 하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따라서 세례자 요한과 그를 추종하는 세력은 당시의 정치권에서는 위협으로 느꼈을 겁니다. 그래서 결국 세례자 요한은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성경에서는 세례자 요한의 죽음이 당시 유대인의 왕이었던 분봉왕 헤롯이 그의 동생 빌립의 아내였던 헤로디아를 아내로 맞아들인 데 대해 세례자 요한이 옳지 못하다는 지적을 합니다. 그 일로 옥에 갇혀 있는 상황에서 헤롯의 이 생일날이 찾아옵니다. 그 헤롯의 생일날 헤로디아의 딸이 생일잔치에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합니다. 너무 기쁜 나머지 헤롯이 헤로디아의 딸에게 맹세하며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헤로디아는 자신의 남편이었던 이 빌립의 형, 즉 아주버니인 헤롯과 결혼한 것을 비난하고 조롱한 이 세례자 요한의 목을 달라고 해라고 그의 딸에게 지시합니다.
헤로디아의 딸은 엄마의 말에 따라 세례자 요한의 목을 구합니다. 헤롯은 잠시 고심하지만 왕의 맹세 때문에 결국 요한의 목을 벱니다. 하지만 이 이면에는 정치적으로 부담이 되었던 세례자 요한을 제거할 구실을 찾았는데 모든 관료들이 보는 앞에서 맹세한 것이기 때문에 죽이게 되겠, 아, 죽이면 되겠다 싶었던 거죠. 이 세례자 요한을 따르던 무리들이 스승의 죽음을 보면서 얼마나 두려움에 떨었을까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우리 스승님은 다를 거야 하는 생각이 들다가도 또 한편으로는 우리 스승님도 세례자 요한처럼 되는 거 아니야? 하는 생각이 교차했을 겁니다. 이런 와중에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첫째로 두려움 앞에서도 믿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을 보십시오. 믿음이 무엇인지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피조물의 형상을 입고 계셨던 주님도 십자가의 수난과 죽음은 두려웠을 겁니다. 예수님도 피곤하시면 주무셨습니다. 심지어 풍랑이 거세게 일고 있는데도 배에서 주무셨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얼마나 깊이 잠들었는지 제자들이 급하게 깨웠다고 증언합니다. 우리말로 하면 우리가 다 죽게 되었는데 주님 잠이 오십니까? 그만큼 피곤을 느끼고 고단함을 아는 주님이셨다는 말이겠죠. 또 한 번은 사랑하는 친구가 죽었을 때 눈물을 보이시며 우셨고 슬퍼하셨다고 기록합니다. 주님도 전도 여행 중에 수도 없이 배고픔을 느꼈고 물이 없어 목마른 갈증을 경험하셨을 겁니다. 우리와 똑같은 인간인데 당신이 언제 죽을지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니 그 공포감이 얼마나 더 컸을까요? 질병으로 죽는 게 아닙니다. 숨이 멎을 때까지 십자가에 매달려 피를 다 쏟아야 하는 고통입니다. 그런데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 믿음을 굳게 지키셨습니다. 인간적으로 겪을 십자가의 고통을 너무나도 잘 알기에 피하고 싶었지만 아버지의 뜻대로 그 길을 가겠습니다 하고 두려움 앞에서도 어떻게 믿음을 지켜야 하는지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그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가르침은 앞으로 위험한 일이 있을지도 모른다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직접 그 위험한 일로 뛰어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뭐 어째어째 간신히 살아나올 여지가 있는 위험한 도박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확실히 죽는다는 겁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일이고 가야 하는 숙명이라는 것이죠. 스포츠 도박 같은 데서 승부 조작을 위해 상대팀에게 고의로 실점하자는 선언보다도 훨씬 놀라운 일입니다. 그냥 불구덩이에 뛰어들자는 말과도 같았습니다. 여러분이 제자의 한 사람으로서 그 자리에 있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죽겠다는 예수님의 말씀이 베드로나 다른 제자들이 어디 예상이라도 했겠습니까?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제자들에게 같이 죽으러 가자는 말과도 같았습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나를 따라오려고 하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심지어 너희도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의 수난 예고에 대한 예수님의 이 말에 베드로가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베드로의 급한 기질이 여실히 드러납니다. 예수님이 말이 끝나자마자 바로 강하게 부정합니다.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했다고 했다는 것이죠. 평행 본문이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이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로 붙들고 주님 안 됩니다. 절대로 이런 일이 주님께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하고 말하면서 예수께 되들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 당시는 분위기가 아주 좋은 상태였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보면 빌립보의 가이사랴 지방에서 있었던 대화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더냐? 라는 질문 하나 하고, 그렇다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는 이 질문을 합니다. 스승의 질문에 제자들은 대답합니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선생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베드로의 대답에 예수님이 얼마나 좋으셨던지 그를 축복하십니다. 시몬 바요나야, 너는 복이 있다. 너에게 이것을 알려주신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시다. 나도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다. 나는 이 반석 위에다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죽음의 문들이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하늘나라 열쇠를 주겠다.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이런 좋은 분위기에서 이렇게 노발대발 화를 내셨을까요? 그것도 정말 심한 말로 말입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하고 매우 매우 꾸짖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오늘 본문이 끝나고 다음 장인 구 장 일 절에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을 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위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언급하며 가르치시는데 베드로가 인간적인 정에 얽매여서 안 된다고 하니 주님께서 그렇게 화를 내셨던 것이죠. 이 메시지가 얼마나 중요했으면 그러셨을까요? 하나님의 계획에 반대하는 사람은 그가 누군건 간에 사탄으로 여겨졌습니다. 예수님의 오른팔인 베드로라 할지라도 그 순간은 사탄의 소리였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노발대발 하셨던 겁니다.
하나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은 뿌리 깊은 악한 세력의 근본적 패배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통해 악이 패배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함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에 기원하는 십자가의 희생을 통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더러 같이 가자고 하시는 겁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안락하고 편안한 삶과는 정반대입니다. 높은 자리보다는 낮은 자리입니다. 섬김을 받는 위치가 아니라 섬기는 자리입니다. 종의 자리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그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나를 따르는 제자인 너희도 함께 행동하자는 권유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따르는 것을 의미하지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말하므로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우리도 걸어가는 것을 전제로 하는 것임을 저와 여러분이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유혹은 때로는 가까운 사람의 음성으로 다가옴을 기억합시다. 예수님에게 있어 베드로는 매우 가까운 사람이었습니다. 복음의 동지요, 예수님의 오른팔이요, 수석 제자였습니다. 사탄은 그 사랑스러운 제자를 통해 다가왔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받으셨던 시험을 떠올립니다. 하나님의 길 대신에 악마의 길을 택하라. 나에게 엎드려 절하라는 유혹처럼 말입니다. 요한 사도가 증언하는 것처럼 육체의 욕망과 눈의 욕망과 세상 살림에 대한 이 자랑은 세상에 있는 동안 항상 우리와 함께 동행합니다. 그러므로 요한 사도의 경고처럼 이 세상도 사라지고 이 세상의 욕망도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남습니다. 아멘. 바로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유혹거리들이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릴 때 주님의 말씀으로 이겨내야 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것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이 두려움을 이기는 믿음을 줍니다. 어떤 때는 유혹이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의 음성을 통하여 다가온다는 것은 참으로 마음 아프고 무서운 일입니다. 그것을 분별하기란 매우 어렵습니다. 가까운 이들이 하는 말은 나를 사랑하고 진심으로 걱정하기에 곤란한 길을 피하고 안전한 길을 갈 것을 권유하는 말일 테니까요. 잠언 십사 장 십이 절에는 이렇게 권합니다. 사람의 눈에는 바른 길 같이 보이나 마침내는 죽음에 이르는 길이 있다. 개역 개정판에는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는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고 하였습니다. 유한한 인간이 보는 것과 전능하신 하나님이 보는 것과는 다르겠죠. 사람이 하는 일에는 웃어도 마음이 아플 때가 있고 즐거워도 끝에 가서 슬플 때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운행하시는 하나님께 의지하는 길이 가장 안전한 길일 겁니다. 결국 주님의 말씀 앞으로 돌아와 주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우리에게 분별력을 줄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광야에서 사탄에게 세 가지 시험을 받으실 때 다른 것으로 이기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내셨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 보면 그러나 우리는 이 모든 일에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그분을 힘입어서 이기고도 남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는 하나님께서 태어난 사람은 다 세상을 이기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이긴 승리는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입니다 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도 오직 말씀 앞으로 나아가길 초대합니다. 말씀만이 두려움을 이기게 합니다. 우리의 믿음만이 두려움과 세상을 이기는 힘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희망이 사라진 때에도 바라면서 믿는 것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믿음의 조상들 이야기가 나오죠. 그 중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인물은 믿음의 시조인 아브라함일 겁니다. 아브라함은 잘 알려진 바대로 자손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뭐 이렇게 얘기하시죠. 너가 내가 살고 있는 땅과 네가 살 난 곳과 너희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에게 복을 주어서 네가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믿고 고향을 떠나 약속의 땅으로 떠납니다. 그 약속의 땅에 도착했을 때 아브라, 아, 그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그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의학적으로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폐경기를 지났기 때문에 아이를 낳을 수 없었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양자 삼는 일이 흔했으니까 자신의 남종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사람으로 대를 잇게 하면 그 양자를 통해 우리 집안에 복을 주시겠지. 아니면 여종 중에서 하나를 택해 그 여종의 몸을 통해 자녀를 낳아 대를 이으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방법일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아내 사라 여종 하갈을 작은 아내로 맞아들입니다. 실제로 하갈을 통해 아들을 얻죠. 그 아들의 이름이 이스마엘입니다. 이제 됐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이 이스마엘을 통해 우리 집안이 대를 잇게 되었구나 하고 안도해 했을 겁니다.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낳은 지 십삼 년이 지나고 아브라함의 나이 구십구 세가 됐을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현현은 전능한 하나님이라는 자기 계시, 나에게 순종하며 흠없이 살아라는 아브라함에 대한 하나님의 요구, 그리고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겠다는 이 언약의 약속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현현과 말씀에 대한 반응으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경배합니다. 하나님의 찾아오심이 기록된 창세기 십칠 장에는 언약이라는 말이 무려 열세 번이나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의 표시로 아브라함 부부의 계명과 할례를 지시하십니다. 아브라함의 경배를 받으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부부의 이름을 직접 개명하십니다.
아브라함은 원래 아브람이었습니다. 존귀한 아버지라는 이름의 뜻을 가진 아브람에서 많은 사람의 아버지, 즉 열국의 아버지라는 뜻을 가진 아브라함이라는 새 이름을 주십니다. 그의 아내인 사래에게도 열국의 어머니라는 뜻을 가진 사라라는 새 이름을 주십니다. 자손에 대한 소망이 끊어진 이들에게 후손의 약속을 새로운 이름 속에 지울 수 없도록 새겨 놓으셨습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대책을 마련해 놓았는데 하나님께서는 하갈의 몸에서 난 아들이 아니라 사라의 몸에서 난 아들이 대를 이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으면 이름을 이삭이라고 지으라고 명하십니다. 상식적으로 말이 됩니까? 폐경, 폐경기가 지나도 너무 지났습니다. 의학적으로 사십오 세 정도 되면 폐경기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사라의 나이가 내일이면 구십 세니까 두 번은 지난 나이 아닙니까? 이런 상황에서 그들에게 자식을 낳는다고 말씀하시니 한, 그 하나님 앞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웃을, 웃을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자기들도 모르게 헛웃음이 나온 것이죠. 도무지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명이라는 특단의 조치를 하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언약의 새김은 이름에만 새겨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더 확실한 방법으로 남성의 몸에도 새겨 놓으셨습니다. 남아의 표피를 베어 그가 사는 동안 지울 수 없게 하셨습니다. 이, 이것을 할례 언약이라고 부르지요. 요즘은 보건상 보편적으로 행하지만 할례는 언약 공동체의 유대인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할례를 행치 않는 자는 언약을 거부하는 자로서 언약 공동체에서 끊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흥미로운 점은 할례의 대상자가 유대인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방인과 이스라엘이 포함된 것은 할례가 개인적, 혈연적 의미보다는 공동체적, 신앙적 성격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열방을 향한 구원의 예표인 것이죠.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신앙인인 우리가 아브라함의 입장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 얼마나 좋은 말씀입니까? 그 은혜의 말씀은 말씀대로 받고 현실적으로 자손을 가질 수 없는 형편이었기에 그건 그대로 부인할 수 없었을 겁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합니다만 믿음과 현실의 괴리가 얼마나 큽니까? 아니, 믿음과 현실이 일치했다가 벌어졌다가 반복하는 삶을 살다가 뭐 이렇게 하는 게 더 맞을 겁니다. 교회에 오면 믿음이 생기다. 교회 문을 나서면 현실이 발목을 잡습니다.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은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아브라함은 희망이 사라진 때에도 바라면서 믿었으므로 너의 자손이 이와 같이 많아질 것이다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이 구절의 인용 구절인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직접 아브라함을 데리고 바깥으로 나가서 말씀하십니다. 하늘을 쳐다보아라. 네가 셀 수 있거든 저 별들을 세어보아라. 너의 자손이 저 별들처럼 많아질 것이다. 엄청난 축복입니다.
살아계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네가 죽었다고 끝났다고 생각하는 태를 열 것이다. 사라의 태를 통해 하늘의 저 별들처럼 수많은 자손이 생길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로마서의 해석처럼 아브라함이 확실히 그 말씀을 믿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 바랄 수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처럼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직접 현현하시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말씀인 이 성경을 따라가야 하겠습니다. 사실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면 그 임마누엘의 은혜가 희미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붙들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손에 들린 바로 이 성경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그 환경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보고 앙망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저와 여러분이 바랄 수 없는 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눈이 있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계속 이어지는 영원한 언약임을 믿는 것입니다. 예전에 교회에서 많이 불렀던 노래 중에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벼슬로도 지식으로도 어여뻐도 마음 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는 오직 믿음으로 가는 나라입니다. 믿음으로 이루어진 나라라는 거죠. 영원한 언약을 믿는 신뢰의 관계 속에 형성되는 나라입니다. 물론 하나님 나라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피조물인 우리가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믿음이라는 교통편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그 믿음의 차표는 대를 이어 전수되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그 나라는 영원토록 지속되기 때문에 그 언약 또한 영원한 언약일 수밖에 없죠. 우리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논할 때 범접할 수 없는 분으로 여깁니다만 사실 믿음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조차도 때때로 불신앙적인 태도를 보였다는 겁니다. 타국에 갔을 때 두려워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다가 곤혹스러운 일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한 적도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약속에 대한 근본적인 믿음은 가지고 있었지만 상황이 여의치 않고 위급한 환경에 노출됐을 때 믿음이 연약해져서 두려움과 의심에 흔들렸던 것이죠. 그래서 잘못된 선택을 했던 것이죠. 타락한 인간의 고질병 가운데 하나는 자기가 저지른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책임을 회피하는 거나 남에게 전가하는 일일 겁니다. 아브라함의 행동은 에덴 동산에서 있었던 그들의 조상 아담의 모습과 일치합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아담의 후예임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렇게 볼 때 약속 성취의 결정적 요인이 인간의 믿음이기보다는 하나님의 변치 않는 신실하심을 보여주는 사례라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를 믿는 믿음은 선행과 율법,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모든 노력과 속박으로부터 참된 자유를 선물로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인간을 의롭다고 하시는 것은 율법의 행위나 선한 노력을 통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칭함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은혜라고 사도 바울은 강조합니다. 이것이 은혜이므로 유대인이나 이방인을 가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오직 아브라함과 같이 믿음의 길을 쫓는 사람에게만 적용되는 법칙입니다. 사도 바울은 아브라함의 믿음의 근거가 바로 하나님께 있음을 밝힙니다. 그 하나님은 없는 것들을 불러내어 있는 것이 되게 하시는 창조주로, 그리고 죽은 사람들을 살리시는 생명의 하나님으로 묘사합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이 믿었던 근거요 방법이라는 겁니다. 자연의 법칙으로나 창조의 질서를 볼 때 완전히 불가능하다는 것이 분명한 상태에서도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이런 믿음의 모습이 어디로부터 온 것인가? 그건 역시 하나님의 언약으로부터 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대한 강한 신뢰, 약속하신 것을 능히 이루실 하나님에 대한 강한 확신에 있었다는 바울의 설명입니다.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이 언약은, 사도 바울이 말한 이 언약은 지금도 여전히 적용되는 진리요 영원한 언약이라는 겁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의롭다는 인정을 받았다 하는 말은 아브라함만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겨주실 우리, 곧 우리 주 예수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분을 믿는 우리까지도 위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사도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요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누구에게나 특히 우리에게 적용되는 의라는 것이죠. 그 옛날 구약시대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상황, 희망이 완전히 사라진 때에도 바라며 믿음 믿음이 신약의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내용상 동일한 것임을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죽으신 이유를 우리의 범죄함에, 살아나신 이유를 우리의 칭의에 연결해 설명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대속적인 죽음과 부활에 대한 믿음이 우리의 믿음의 핵심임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과 피 흘림은 값싼 은혜가 아니라 비싼 은혜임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주님의 수난과 부활을 깊이 묵상하는 사순절기를 보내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비싼 은혜를 소유한 그리스도인으로서 때로는 겸손하게, 때로는 당당하고 품위 있게 생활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이런 믿음이 없었다면 어떻게 이삭에게로, 야곱에게로, 요셉에게로 전수되었겠습니까? 대를 잇는 그 믿음은 아브라함이 그런 믿음을 소유하고 사는 모습을 자녀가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 영원한 언약은 한 사람의 믿음을 통해 또 다른 한 사람에게로 전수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들 믿음의 명문 가정이라고 말, 말들 합니다. 하나님을 믿어 재물이 많아지고 사회적 지위가 올라가고 명성을 얻는 것이 믿음의 명문 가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주어질 수도 있고 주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믿는 척도가 믿음의 명문 가정을 평가하는 기준입니다. 이것은 훗날 하나님 나라에서 발표되고 보상받는 것입니다. 이 땅을 살다 주어지는 것은 덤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과 같은 바랄 수, 아, 아브라함과 같은 이 바랄 수도 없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앙망하는 믿음을 소유하길 바랍니다. 우리 믿음의 모습을 자녀들이 보고 대를 이어 하나님을 믿는 가정이 되어 영원한 언약의 축복을 누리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두려움 앞에서도 믿는 것, 희망이 사라질 때도 바라고 믿는 것, 대를 이어 계속 이어지는 영원한 언약임을 믿는 것임을 성경을 통해 보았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그리고 우리의 가정도 자녀도 이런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소유하길 바랍니다. 바울 사도의 권면처럼 구약시대 아브라함의 믿음이 우리 주 예수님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분을, 분을 믿는 믿음과 동일함을 기억합시다. 이 모든 것이 하늘 아버지의 은혜임을 또한 기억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피값으로 산 값, 이 값비싼 은혜를 값싼 은혜로 둔갑시키거나 세상 사람들에게 값싼 은혜로 비춰지지 않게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도 값비싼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도록 합시다.